요셉 정말 억울하잖아요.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억울하게 감옥에 갔잖아요. 그러던 차이에 절호의 찬스가 오잖아요. 그러면서 처음으로 요셉이 자기의 사정을 얘기하고 부탁을 하잖아요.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한 후 2년 동안 요셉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더라고요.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술 맡은 관원장으로 하여금 요셉을 기억하게 만들어요. 어떤 일을 통해서요? 왕이 꿈을 꾸게 함을 통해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왕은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을 부르는 거예요. 요셉이 그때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라. 어떻게 보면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누구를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로 삼았다는 거예요. 요셉은 바로의 꿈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얘기합니까? 왕이 꿈을 두 가지를 꿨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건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왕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방 나라 왕과 이방 나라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는 거예요. 요셉의 가장 중요한 대처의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에 다가올 흉년을 대비하게 해야 합니다. 이거잖아요. 왕이 이제 드디어 결정을 하죠. 요셉처럼 명철하고 요셉처럼 뛰어난 자가 어디 있겠느냐? 이것은 요셉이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그죠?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요셉은 그의 우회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를 인도하시는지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애굽이라는 엄청난 나라가 요셉을 통해서 더 부강해지잖아요. 기근을 통해서 모든 나라 사람들이 애굽으로 오잖아요. 요셉을 통해서 이 애굽이라는 우산 밑에 모든 나라들이 다 애굽이 아니면 살 수 없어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한 나라를 변화시키고 한 세대를 변화시키고 한 지역을 변화시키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옳은 길을 선택해서 손해봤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마세요. 성경이 우리에게 그 결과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그 길을 선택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는지, 하나님의 형통의 복이 무엇인지를 요셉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요셉처럼 이렇게 거대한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는 그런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